후인하강 신경 쓰고 패킹 좀 더 힘차게. 외회전이 지금 안 되고 있어. 신경 쓰라고 했잖아. 너 그거 아직도 못 고쳤어? 큰일 났다.
오늘 왜 밖에서 나오세요?
오늘 유튜브 찍으러 왔으니까
아, 오늘 운동 촬영한다고.
5월이기도 하고 또 스승의 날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아서 오늘 형이 직접 스승님 모셨거든.
네. 네. 아, 형님도 스승님이 있으시구나.
있지.
네.
여운이 한 번도 못 봤을걸?
네, 한 번도 못 뵀어요.
그렇지. 이제 앞으로 시합 준비 있어서 좀 피드백도 받고 좋은 취지로 한번 운동 영상 찍고 싶어서.
아, 좋습니다. 얼른 들어가시죠. 네.
오케이, 가자, 가자.
<laughs>
먼저 오신 것 같아요. 오셨습니까?
왔어.
네.
잠깐만. 마무리 좀 하고.
나 몸 풀고 계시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강민이 왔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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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이분.
오랜만이네.
그 98년도부터 미스터 쏘라고 그 형을 지속적으로 이제 운동할 때마다 피드백을 주시는.
네네. 아, 상상했던 거랑 좀 많이 달라가지고.
쏘대장이라고 합니다. 네.
아, 전 형님이 인천 대장인 줄 알았는데 대장이 <laughs> 따로 있었구나. 그러면은 운동 경력이 어떻게 되시는지.
네. 저 한 25년 됐죠?
형님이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내가 10년?
한참 멀었네.
한참 할 때죠, 이제. 어깨를 굉장히 중요시하고, 또 형이 또 어깨 좋아진 게 또 선생님께서 또 피드백 주셔가지고.
뒤에서 피드백도 해주고 울면서 전화해가지고
아, <laughs>
상담도 하고 그런 사이예요.
아, 맞아.
그러면은 오늘 운동을 어디 해보면 좋을까요?
저번에 보니까 강민이 등이 좀 작아졌더라고요. 등에 원래 괴물이 있었는데 강아지가 <laughs> 있어.
아, 강아지가.
좀 해야 돼.
아, 등 운동 뭐부터 해볼까요?
네.
일단 가볍게 풀업 가시죠.
아, 풀어.
풀업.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저쪽 가서. 네.
후인하강 신경 쓰고 패킹 좀 더 힘차게.
아, 네. 패킹이요.
후인하강
좀 어떻나요?
너는 완벽했다고 생각해?
네.
그 견갑 신경 쓰라고 했잖아.
아, 견갑이.
너 그거 아직도 못 고쳤어?
아, 이게 하려고 하는데 신경 쓰겠습니다.
너 이러면 라바 5연승 못한다 했잖아. 제대로 안 해?
아, 고정 잘 하겠습니다.
잘하자.
네, 잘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뭐 저희 스승님 한번 해보시고 저희가 배워보는 건 또 어떨까요?
아, 잘 안 보여주셔서 원래 시범을.
제 개인 헬스장에서만 하거든요.
그래도 저희 구독자분들이 많이 보고 싶어 하실 텐데.
네. 그럼 뭐 조금만 뭐.
네, 감사합니다.
네.
아씨, 안 해나?
아, 네.
올려, 올려.
패킹.
네.
후이나감.
아, 후이 나가고.
견갑. 또 패킹. 아, 됐어.
역시.
와,
후인 모으는 거를 굉장히 자유자재로 잘 하시네요. 반동을 쓰시면서도 수축감을 잃지 않는.
좀 잊어버린 것 같아가지고 보고 다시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요.
네.
강민아, 너 1번 포즈 한번 잡아봐.
네. 아, 1번이요?
응. 아, 큰일 났다. 너 이두가 너무 작아.
네. 아, 2두요?
어. 아, 너 안 되겠다. 덤벨에. 덤벨 컬.
덤벨컬이요?
지금 바로.
네.
뛰어, 뛰어.
네.
너 이 이두 피크가 약해.
네. 네. 아,
외회전이 지금 안 되고 있어.
외전 더 갈까요?
좀 더 피크가 들어가야 돼.
아, 네. 스님 한번 보여주시나요? 혹시 이걸로 하실 건가요? 아니면
아, 지금 원래 계속 덤벨을 몸에 지니고 다녀서.
아,
너 이두 패킹 되는 거.
네.
외회전.
아, 외회전.
너 스쿼트는 좀 하니?
그때 사부님이 알려주시고 260까지.
스쿼트 하면서 하면 더 좋아.
아, 스쿼트를 하면서요?
어, 더. 이렇게.
아, 사부님 운동 스타일이 좀 바뀌셨나요?
왜?
네? 아니, 그 두 가지를 원래 같이 하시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시는데,
아, 요즘에 시간이 없다 보니까 시간이 아깝더라고, 따로따로 하면.
빨리 끝내시려고.
스쿼트 한번 해볼래? 요즘 내가 하는 방법이야.
스쿼트를요? 아, 이렇게.
오.
오, 힘드네요. 진짜.
오, 운동 더 되고, 여기 신경 쓰고 피크.
피크?
항상 피크.
네. 아, 네.
어.
팔씨름도 하셨었나요?
아, 예전에 그냥 재미삼아 알려줬었는데 요즘 유튜브 보니까 잘 써먹고 있더라고요.
지금까지 무패 견적을 만들어주신 분이.
그럼 뭐 말 나온 김에 오랜만에 뭐 땡겨볼까?
사부님이라면 또 다치는데, 너무 세서.
다치면 안 됩니다. 네. 조심히 살살 해주세요.
네, 노력해볼게요.
어우.
준비 시작!
힘! 더 줘, 힘! 더, 더! 이두!
아!
아, 와.
형 지는 것도 오랜만에 보지 않나?
진짜요, 저.
웬만한 프로 선수도 다 이기셔가지고.
네.
아직 애기고 강민이 오늘 알려준 거 견갑이랑 이두, 피크 그것만 좀 생각하면서 하면은 괜찮은 것 같아.
아, 네. 아, 이두 피크, 네. 아, 네. 그 좋은 피드백도.
아, 두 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네. 형님 오늘 스승님이랑 같이 운동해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항상 혼자 하다가 오랜만에 좋은 피드백 받으니까 앞으로 좀 운동함에 있어서 좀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아, 스승님은 오늘 어떠셨는지.
저 오랜만에 강민이 봐서 즐거웠고 뭐 항상 잘했으니까
네.
감사합니다.
제가 알려준 사람 중에 못하는 애들 없는데 강민이가 제일 잘하고 제가 25년 했으니까 300명 정도 제가 키웠거든요. 그중에서 제일 잘해요.
아, 스승님 죄송한데 25년 구력이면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지.
네. 제가 98년생입니다.